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할 수만 있다면 자신의 외모를 잘생긴 배우들과 맞바꿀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상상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맞바꿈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예수님의 의를 갖는 것입니다. 온 인류 가운데 가장 위대한 분의 마음과 생명력을 갖는 것이죠. 그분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정말 좋지 않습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만약 예수님처럼 말하고 생각하며 그분의 태도를 가지고 그분처럼 행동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분의 눈으로 보고 그분의 사랑으로 사랑하며 그분의 에너지로 힘을 얻고 그분의 지혜로 선택할 수 있다면 인생은 얼마나 멋질까요? 우리 인생이 확 달라질 것입니다. 우리의 가정도 완전히 변화될 것입니다. 바울은 이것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저는 이것을 위대한 맞바꿈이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오늘 갈라디아서 2장 15절부터 21절 말씀을 보면서 그 비결을 배우기 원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자신의 참된 상태를 깨달아야 합니다. 바울은 우리가 죄인이라고 말합니다. 15절 말씀 한번 보시죠. 우리는 본디 유대 사람이요 이방인 출신의 죄인이 아닙니다. 이 말의 참 뜻은 유대인은 죄인이 아니고 이방인은 죄인이라는 것이 아니라 다 죄인인데 조금 다른 종류의 죄인이라는 뜻입니다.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우리는 죄인이며 따라서 우리의 힘으로 의를 이룰 수 없고 구원을 성취할 수 없다고 바울은 선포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그는 율법의 행위로는 의롭게 될 수 없다는 말을 세 번이나 반복합니다. 16절 전반부를 한번 보시죠. 그러나 사람이 율법을 행하는 행위로 의롭게 되는 것이 아니라, 16절 후반부에도 있습니다. 율법을 행하는 행위로는 아무도 의롭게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단락의 맨 마지막인 21절에도 이 말을 반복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게 하지 않습니다. 의롭다고 하여 주시는 것이 율법으로 되는 것이라면 그리스도께서는 헛되이 죽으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포인트는 인간이 아무리 고상한 노력을 해도 종교의 기의를 하고 그 규범에 따라 살려고 해도 수행을 하고 고행을 해도 그것이 그를 의롭게 하지 못하며 우리의 마음 깊은 곳까지 꿰뚫어 보시는 하나님께 의롭다는 인정을 받게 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안 된다는 것이죠. 아무리 결심을 하고 아무리 십계명을 지키려 해도 우리 힘과 노력만으로는 결코 일관된 의로움의 삶을 살 수도 없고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의를 가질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 세상에 태어난 모든 자연인의 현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비참한 우리의 현실을 인정하고 우리 자신에 대해 절망해야 합니다. 그것이 변화된 삶을 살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 위대한 맞바꿈을 할 수 있는 첫 번째 단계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의 상태가 어떤지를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약간의 교육과 수양만 하면 의인이 될 그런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 마음의 수원이 오염된 죄인이며 우리의 행위로 의롭게 될 수도 스스로를 구원할 수도 하나님께 인정을 받을 수도 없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깨닫고 스스로에 대해 절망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참된 해결책을 찾지도 않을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암에 걸렸으면서도 그 사실을 모르는 사람이 의사를 찾지 않는 것과 같죠. 그래서 예수님은 건강한 사람에게는 의사가 필요하지 않으나 병든 사람에게는 필요하다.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은 영적인 환자입니다. 아니, 더 정확히 말하면 인간은 영적으로 죽었습니다. 교육도 도덕도 종교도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살릴 수 없습니다. 의롭게 하지 못할 것은 말할 것도 없죠. 마틴 루터는 흠잡을 데 없는 수도자였습니다. 그는 그의 동료들이 생사를 걱정할 정도로 수행을 했고 기도와 예배와 고해성사와 금욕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그를 의롭게 하지 못했고 그의 양심을 해방시키지 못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그 어떤 것도 하나님께 용납될 수 없음을 깨닫고 절망했습니다. 우리 모두는 자신의 상태에 대한 이런 절절한 인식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위대한 맞바꿈을 경험하게 하는 첫 번째 단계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만약에 우리의 행위로 의롭다함을 얻을 수 없다면 해결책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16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율법을 행하는 행위로 의롭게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것임을 알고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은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율법을 행하는 행위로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의롭다고 하심을 받고자 했던 것입니다. 율법을 행하는 행위로는 아무도 의롭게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 구절에서 바울이 계속해서 강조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는 안 되지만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는 의롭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신학적으로 우리는 이 교리를 이신칭의의 교리라고 부릅니다. 믿음에 의해 하나님께 의롭다는 인정을 받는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믿습니까? 여기서 많은 혼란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 체험을 믿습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 배경을 믿죠. 나는 목사, 장로, 집사 집안에서 태어났고 자랐어. 계속 교회 생활을 했어 라고 주장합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 열심을 믿습니다.
자기 체험을 믿거나 배경을 믿거나 열심을 믿거나 자기 경력을 믿는 것의 공통점은 다 자기를 믿는 것입니다. 그것은 자기 교이지 기독교는 아닙니다. 기독교는 기독, 즉 그리스도를 믿는 교입니다. 내 행위나 열심이나 배경을 믿는 것도 아니고 그냥 막연히 하나님을 믿는 것도 아닙니다. 기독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독교인이 되기 위해서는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바울은 예수님의 죽음이 단순한 순교나 또는 희생이나 사랑의 표현이 아니라 우리 죄를 지시고 우리의 죄값을 대신 받으신 대속의 죽음이라고 가르칩니다. 그분이 우리가 치러야 할 죄값을 대신 치르셨고 우리가 달릴 죽음의 자리에 대신 달리셨습니다. 그렇게 하심으로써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족시키셨고 우리가 하나님께 용납될 수 있는 근거를 제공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라는 대속 제물을 기쁘게 받으셨고 그분의 공로 때문에 우리를 용서하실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심으로써 만천하에 공포하신 것입니다. 누구든지 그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의 어떠함 때문이 아니라 우리의 어떠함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공로 때문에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의롭다고 인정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보시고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우리는 우리의 죄를 주님께 드리고 대신 그분의 의를 받는 위대한 맞바꿈을 한 것입니다. 그것이 복음입니다. 우리는 이 기쁜 소식을 믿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나를 통해 사시도록 해야 합니다. 여러분, 위대한 맞바꿈은 내가 죄인임을 인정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내 죄와 예수님의 의를 맞바꾸는 것임을 배웠습니다. 그러나 그게 다가 아니죠. 우리는 실제적인 삶의 레벨에서 위대한 맞바꿈을 해야 합니다. 20절 말씀 보십시오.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이제 살고 있는 것은 내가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살고 계십니다. 내가 지금 육신 안에서 살고 있는 삶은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바울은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을 믿는 것이 그저 지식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고 말합니다. 만약에 그 믿음이 참된 것이라면 그것은 나와 그리스도를 영적으로 연합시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에 내가 연합되고 참여하게 되죠. 내 옛 자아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되는 것입니다. 나의 옛 삶이 끝난다는 말입니다. 과거의 내 가치관과 죄를 좋아하는 마음과 무신론적인 자기 중심성과 정욕적이고 이기적인 관계와 세속적인 삶의 목표 같은 것이 죽는다는 말입니다. 비록 겉으로 보기에는 차이가 없어 보일지 모르지만 우리 안의 옛사람이 죽은 것입니다.
이처럼 그리스도와 함께 죽는 것은 훌륭한 얘기지만 사실은 다는 아닙니다. 바울은 우리의 옛사람은 가고 그 대신에 죽었다가 다시 사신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서 살고 계신다고 말합니다. 어떤 책 제목처럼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위대한 맞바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으로 우리 안에 거하시면서 거룩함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또 하늘나라에 대한 열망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우리에게 새로운 태도와 가치관과 관계와 목표를 주십니다. 이는 우리가 완벽하다거나 다시는 죄를 짓지 않는다는 말이 아닙니다. 우리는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러 죄를 짓고 싶어 하지는 않습니다. 우리 삶의 전체 방향이 바뀌었습니다. 바울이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서 말한 것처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물론 우리는 이 땅에 사는 동안 여전히 육신 안에서 삽니다. 유혹도 있고 한계도 있습니다. 때로는 육신 안에서 사는 이 삶이 힘들고 피곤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내가 너무 약한 것 같기도 하고 세상은 너무 큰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게 다가 아닙니다. 우리는 육신 안에서 살지만 동시에 믿음 안에서 삽니다. 내 안에 계셔서 내게 힘 주시는 그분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삽니다. 바울이 말한 것처럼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내어주신, 나를 위해 죽을 정도로 나를 사랑하신 그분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삽니다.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한 일이 없다고 하신 그 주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삽니다. 우리가 믿음을 드리면, 다시 말해서 그분을 신뢰하면 그분은 성령 안에서 예수님의 생명과 능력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이것이 위대한 맞바꿈의 삶입니다. 성령의 충만을 구하며 내 안에 계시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십시오. 그러면 그런 위대한 삶을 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저는 오늘 위대한 맞바꿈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예수님과의 위대한 맞바꿈을 경험하려면 먼저 하나님 앞에 자신의 참 상태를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날 위해 하신 일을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성령에 의해 그리스도께서 나를 통해 사시게 해야 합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죄인인 내가 살면 우리는 실패할 수밖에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통해 사시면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위대한 맞바꿈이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내 비참한 상태를 인정하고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하신 일을 믿음으로 받고 예수님과 연합하십시오. 내 옛 자아는 십자가에 넘기고 성령으로 그리스도께서 나를 통해 사시게 하십시오. 우리의 구원자요 주님이신 그분을 신뢰하고 성령의 충만을 받아 사시기 바랍니다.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사람이 되어서 위대한 맞바꿈을 경험하고 이 세상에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